우리의 입술로 고백합니다. 자, 두 눈은, 두 귀는, 예배 성공은 예배의 말씀에, 나의 비전은 아멘 아멘. 자, 여러분들의 입술을 고백함으로써 한 주간 살아온 여러분들의 삶을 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 자, 세 번째 시간이에요. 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포로시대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 자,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에스라 1장 2절 말씀. 아멘. 자, 계속적으로 이야기하죠. 자, 이스라엘이 드디어 다 망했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요, 결국에는 망했어요. 예언대로 하나님이 너희들이 범죄 가운데 죄 가운데 계속 있으면 내가 너희들 나라를 오래 가지 않고 멸망시키겠다 말씀하셨어요. 자, 그렇게 멸망당하고 하나님은 포로들을, 포로 가운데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세 번에 걸쳐서 돌아오게 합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첫 번째가 스룹바벨. 스룹바벨은요, 스룹바벨을 통해서 어떤 응답이 일어나냐면 성전을 재건하는 응답이에요. 자, 두 번째는요, 에스라를 통해서는요, 우리의 신앙이 재건되어집니다. 다시 세워집니다. 그리고 자, 느헤미야를 통해서는요, 어떻게 되냐? 성벽을, 우리의 담 같은 걸요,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하나님이 허락하세요. 자, 성경에 보니까요, 다니엘 시대에 다니엘 예언대로 바벨론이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페르시아, 바사라고 돼 있죠. 페르시아가 다시 나라가 세워지고요. 이 페르시아 왕을 통해서요, 어떻게 했냐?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요, 갑자기 하나님이 이 페르시아 왕 마음을 통해서요, 메대 바사의 왕의 마음을 허락하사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가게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돌아가라고 하면 나에게 손해가 너무너무 큰데 갑자기 나의 종들을요 보내버려요.
자, 근데 왜 그렇게 됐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하기로 약속되어 있냐? 그렇게 예언했어요. 하시기로. 포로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돌아가기로, 해방시켜 주시기로 하나님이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는 어떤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에요. 예, 언약의 하나님이에요. 약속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대표적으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어요. 그것을 창세기 3장 사건, 원죄 사건이라고 그러죠. 근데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그 순간 바로 하나님은 약속을 주셨어요. 어떻게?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 저주 문제, 재앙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대요. 해결해 주는 방법이 뭐냐? 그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근데 구약에는 예수님이 오기 전을 구약이라 합니다. 구약에는요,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예수님을 통해서 만날 수 없었어요. 예수님이 오기 전이라서. 그래서 뭘 통해서만 만날 수 있냐? 성전에 와야만 했어요. 근데 성전이 무너졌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라고요. 자, 성전을 건축하는데요, 성전을 재건하는데, 이 성전을 재건하는데 방해하는 세력도 있었어요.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해요. 영적으로는요, 사단이 여러분들을 이 문 앞, 교회에 들어오는 문이 대단히 큰 것처럼 보이지만요, 사단은요, 저 문을 통과하지 못하게 해요. 여러 가지 문제로 게임해야 되고, 친구들하고 놀아야 되고, 또 아파서 여러 가지 문제로요, 교회에 나오지 못하게 해요. 사단은 언제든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속입니다. 자, 그런데 똑같이요, 육신적으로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는데 많은 사람들이요, 심지어 와서 놀리기도 하고요, 공격도 하기도 하고 괴롭혔어요. 자, 그런데 그 방해에도 불구하고 성전이 재건되어졌습니다. 중간에요, 성전이 재건되다가 중단되기도 했지만 드디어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완성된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기쁨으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70년 세월이 이후에 지난 이후에 아직도 바벨론의 포로 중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요, 누구라는 사람이 있냐면 에스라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에스라는 어떤 사람이냐? 모세의 율법을 연구하는 학자예요. 학자.
자, 이 에스라가요, 하나님의 말씀 모세의 율법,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요 계속 계속 연구하는 중에 어느 날 또 이 페르시아 왕, 메대와 바사의 왕 아닥사스다가 에스라에게 이야기합니다. 자, 당신은 하나님의 율법이 유다와 예루살렘에 잘 지켜지고 있는지 가서 확인하래요. 아니, 에스라가 왕이여, 제가 이스라엘 나라를 넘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고 있는지 제가 보고 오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거꾸로 왕이 에스라를 불러요. 그리고 에스라에게요, 너는 가서 봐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고 오래요. 살펴보래요. 그리고 혹시 아직도 이스라엘로 돌아가고 싶은 사람들이 있으면 같이 데리고 가랍니다. 혹시 필요한 하나님께 드릴 예물이 필요하면 제물도 가지고 가랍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로 도착한 에스라. 근데요, 이 에스라가 돌아와서 보니까요, 이스라엘 지도자로부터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어디 가운데 있냐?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지 않고 구별된 삶을 살지 않고 타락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자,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친구 중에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 또 있겠죠? 근데요, 그 친구 중에 맨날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고 욕하고 싸우고 하는 친구가 있다. 그러면 그 친구 따라 교회 가고 싶을까요? 안 가고 싶을까요? 네? 안 가고 싶겠죠? 왜? 맨날 저 친구는 교회 다닌다면서도 맨날 친구들 욕하고 싸우고 막 비방하고 조롱하고 이러는데 누가 가고 싶겠어요? 똑같아요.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구별돼야 되는데 뭐냐? 구별되지 못해요. 여러분들 혹시 그 TV에 보면 나쁜 죄를 지은 사람들 보죠? 이번에 또 어떤 가수가 술을 먹고 음주운전을 했는데 또 거짓말을 했어요. 다른 사람이 운전을 자기가 했는데 다른 사람이 했다라고 막 했더란 말이에요. 그리고 계속 거짓말하다가 결국에는 잡혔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그 사람이요 욕먹으니까 그 사람으로 인해서 뭐냐, 아쉽지만 그 가수가 기독교인이거든요. 근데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하면요, 어떻게 되냐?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욕먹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다녔던 교회, 에이 별거 없네. 교회 다녀도 뭐 저러는데 뭐 굳이 교회 왜 다녀? 어렵게. 일요일날 나 TV 보고 얼마 좋은데 굳이 어렵게 일요일마다 교회 가야 되고 아우 귀찮아, 안 가.
그게 왜 그러냐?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된 렘넌트로 하나님의 자녀로 불렀는데 우리가 그 삶을 살지 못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나는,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이 부르신 렘넌트다. 하나님의 자녀다. 네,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정도 타락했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과 결혼했어요. 이방인들과 결혼하니까요, 이방인들이, 즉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건 뭔지 알아요? 바로 우상숭배예요. 점치고 굿하고 타락하는 것들을요 제일 잘하는데 이것들을요 똑같이 흉내내고 있어요. 겨우 일요일 날 와서 아, 나 교회 다닙니다 라고 해놓고선 그들의 삶은요 늘 똑같이 아까 말했죠. 친구들 욕하고 때리고 심지어 어떤 친구들은 동생들 돈을 빼앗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걸 본 에스라가요 회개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했냐? 하나님 앞에 회개하도록 만듭니다. 어느 정도냐? 옷을 찢고요. 또 머리털을 밀어요. 수염을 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수염을 밀거나 머리털을 미는 것은요 아주 부끄러운 일이에요. 여러분들 왜 옷 벗고 다니면 부끄러워요, 안 부끄러워요? 옷 벗고 다닐 수 있는 곳은 <laughs> 어디밖에 없어요? 그렇지. 딩동댕 목욕탕 말고는 부끄러워요, 안 부끄러워요? 해수욕장에도 최소한은 뭐 입고 있어? 그렇지, 수영복. 남자들은 바지, 여자들은 비키니 혹은 뭐 이렇게 옷 입고 있단 말이에요. 맞죠? 근데 목욕탕에는 <coughs> 왜 벗을 수 있어요? 남자는 남자끼리 입고 여자는 여자끼리 입고. 맞죠? 그래도 덜 부끄러운 거죠. 그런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런 것처럼 수염을 민다, 머리를 민다, 이거는요 아주 부끄러움을 말하는 겁니다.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에스라가요 어떻게 하냐? 지도자들과 함께 머리를 밀었어요. 그 말은 뭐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잘못된 것 용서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어제까지, 아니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혹 하나님 자녀로 구별되지 못한 삶을 살았을지라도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들은 구별된 삶을 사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왜냐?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으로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을요, 내 마음으로 내 마음의 주인 되어 주셨기 때문에 어떤 종교는 그러더라고요. 기독교는 주종관계라고. 이게 주종관계가 아니에요. 함께해요. 하나님을 우리 아바 아버지로, 아버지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들은 자녀들은 부모님을 따라가는 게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부모님의 가르침을 받는 게 맞죠? 네, 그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종으로 부르지 않았어요. 자녀라고, 양자라고. 그래서 우리는요, 어제까지 혹은 아까까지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했을지라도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신다면 이제라도 지금부터라도 구별된 삶을 누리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요, 이 에스라와 함께요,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신앙을 회복했습니다. 신앙을 회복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자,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저는 죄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원하는 대로 살았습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 만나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아버지로 영접합니다. 나의 남은 인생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했습니다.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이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응답 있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